불 안 쓰고 참치 통조림으로 야채만 해서. 안녕하세요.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. 어, 요즘은 또 날씨가 또 더워서 뭐 음식 하시려면 참 부담이 되시죠? 오늘은 불 쓰지 않고 참치 캔만 가지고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참치 비빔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양배추, 오이 뭐 이런 거 넣어서 같이 비비는데, 이 비빔장이 바로 오늘 사과 비빔장이에요. 그래서 참치 비빔밥을 만들기 전에 사과 비빔장을 먼저 소개해 드리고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사과는 껍질채 쓸 건데요. 껍질 속에 영양이 가장 많이 들어있잖아요. 그래서 깨끗하게 씻어서 오늘은 껍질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좀 다질 텐데요. 요거 다지는 거 번거로우시면 채소들 다지는 거 있죠. 그런 데다가 다져서 쓰셔도 괜찮습니다. 네. 네. 사과를 즙으로 넣지 않고 이렇게 약간 씹히는 맛도 좀 있게, 고추장은 반 컵 분량으로 시판용 고추장 쓰셔도 돼요. 그리고 고운 고춧가루 두 큰술, 사과는 반 개 분량을 이렇게 잘게 썰었습니다. 커터기다 하셔도 된다 그랬고요. 네. 간장은 맛간장으로 지금 두 스푼 이렇게 들어갔는데요. 맛간장이 없다 그러시면 그냥 양조간장, 진간장은 맛간장보다 조금 짜니까 하나 반만 넣으시면 돼요. 큰 숟가락으로. 설탕 한 큰술 들어갔고요. 마늘은 다진 마늘 두 큰술이 들어갑니다. 두 큰술. 네. 두 큰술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식초는 지금 이 배 식초로 사분의 일 컵이니까 그냥 일반 식초는 반 컵 정도 들어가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조청, 쌀 물엿, 이것도 사분의 일 컵이 들어갑니다. 네, 사분의 일 컵. 그리고 깨소금 한 큰술, 참기름도 한 큰술 이렇게 들어갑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거를 섞어주시면 네, 맛있는 사과 비빔장이 되니까, 오늘은 참치 비빔밥을 활용을 하지만 비빔국수 이런 데도 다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. 이것도 이렇게 만들어서 하루 정도 숙성을 시키면 더 맛이 좋아집니다. 네.
이제 비빔밥에는 채소가 들어가야 되잖아요. 지금 여기 오이, 양파, 당근, 양배추 집에 다 있는 재료들이잖아요. 깻잎도 혹시 있으시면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고 또 어, 부담스러워 하시지 마시고요. 이 중에서 뭐 두세 가지만 넣어도 상관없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거는 꼬들 단무지인데요. 첨가물이 거의 안 들어가고 아주 건강한 꼬들 단무지도 우리가 구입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무쳐서 반찬으로도 드시고 이런 또 참치 비빔밥에도 들어가면 훨씬 맛있고요. 그냥 얹으셔도 되는데 오늘은 무쳐서 반찬으로도 드시라고 꼬들 단무지가 백 그램입니다. 물이 조금 있으니까 물기 꼭 짜셔서 파 다진 거 약간만 들어갑니다. 마늘 다진 거 버무립니다. 네, 고루 되게. 그 다음에 여기에 참기름, 깨소금 이렇게 양념해서 반찬으로 놓으시면 이게 아작아작거리는 맛이 있어서 좋더라고요. 고춧가루는 기호에 따라서 안 넣으셔도 됩니다. 그냥 파마늘, 깨소금, 참기름에만 양념하셔서 넣으셔도 돼요. 그러면 이제 제가 완성을 하겠습니다. 양배추, 당근, 양파, 오이, 깻잎도 좀 이렇게 넣어주시고, 참치는요 한번 걸러서 기름을 빼서 쓰시면 됩니다. 네. 참치 통조림 이거는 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기에 단무지를 조금 얹을 텐데 이거 씹히면 참 맛있어요. 네, 여기에 단무지를 묻힌 거, 고춧가루 안 쓰셔도 된다고 했어요. 실파 있으면 이렇게 뿌리셔서 이렇게 해서 여기 위에 사과 비빔장을 딱 얹으셔서 깨도 좀 이렇게 뿌려주시고요. 참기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참기름까지 넣어서 불 안 쓰고 간단하게 집에 채소만 넣어서 만드시는 참치 비빔밥이고요. 단무지는 일반 꼬들 단무지로 이렇게 묻혀서 반찬으로도 쓰시고 여기다도 넣으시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. 이 사과 비빔장 만드는 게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집에 있는 일반 초고추장으로 사용하시면 더 간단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참치 비빔밥 여러분들도 꼭 집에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